재물을 구하는 자는 6가지 도 아닌 것을 알아야 하니 6가지란 갖가지 노름으로 재물을 구하는 것, 부적절한 시기에 재물을 구하는 것, 술을 마시고 방탕하게 재물을 구하는 것, 나쁜 벗을 가까이하여 재물을 구하는 것, 항상 풍류놀이를 좋아하면서 재물을 구하는 것, 게으르면서 재물을 구하는 것이다. 만일 사람이 갖가지 노름을 하면 6가지 재난이 있는 줄을 알아야 한다. 첫째는 지면 원한이 생기고, 둘째는 이르면 부끄러움이 생기며, 셋째는 지면 잠이 편안하지 못하고, 넷째는 원수 집을 기쁘게 하며, 다섯째는 일가를 걱정하게 하고, 여섯째는 대중에게 말을 하여도 남이 신용하지 않는다. 부적절한 시기에 행하면 6가지 재난이 있으니, 첫째는 자신을 보호하지 못하고, 둘째는 재물을 보호하지 못하며, 셋째는 처자식을 보호하지 못하고, 넷째는 남의 의심을 받으며, 다섯째는 많은 괴로움과 근심이 생기고, 여섯째는 남의 비방을 받는 것이다. 사람이 술을 먹고 방탕하면 6가지 재난이 있으니, 첫째는 현재의 재물을 없애고, 둘째는 병이 많이 생기며, 셋째는 싸움이 많아지며, 넷째는 비밀이 탄로나며, 다섯째는 남들이 칭찬하거나 보호하지 않고, 여섯째는 지혜를 없애고 어리석음이 생긴다. 나쁜 벗을 가까이 하면 6가지 재난이 있으니, 첫째는 도적과 친해지게 되고, 둘째는 사기꾼과 친하게 되며, 셋째는 주정뱅이와 친하게 되고, 넷째는 방자한 사람과 친하게 되며, 다섯째는 노름꾼과 모이게 되고, 여섯째는 이런 것들을 친구로 삼고 이런 것들을 짝으로 삼게 된다. 풍류를 좋아하면 6가지 재난이 있으니, 첫째는 노래 듣기를 좋아하는 것이고, 둘째는 춤 구경을 좋아하는 것이며, 셋째는 가서 풍류놀이 하기를 좋아하는 것이고, 넷째는 방울 놀리는 것 보기를 좋아하는 것이며, 다섯째는 손뼉치기를 좋아하는 것이고, 여섯째는 큰 모임을 좋아하는 것이다. 게으르면 6가지 재난이 있으니, 첫째는 너무 이르다 하여 일을 하지 않는 것이고, 둘째는 너무 늦다 하여 일을 하지 않는 것이며, 셋째는 너무 춥다 하여 일을 하지 않는 것이고, 넷째는 너무 덥다 하여 일을 하지 않는 것이며, 다섯째는 너무 배부르다 하여 일을 하지 않는 것이고, 여섯째는 너무 배고프다 하여 일을 하지 않는 것이다. 만일 사람이 이런 여섯 가지 복답지 못한 일이 있으면 사업을 경영하지 못하고 사업을 경영하지 못하면 공을 이루지 못하며 아직 얻지 못한 재물은 얻을 수 없고 본래 있던 재물은 자꾸 없어지느니라.